안녕하십니까, kcc부산 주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대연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평수는 30평대고요. 층수는 5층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창입니다. 거실창은 뉴프라임 2사의 제품 들어갔고요. 그리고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았고 내부는 24T 투명 유리, 외부 24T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네, 거실창 바로 옆에 같이 따라가는 콤비 같은 친구죠. 터닝 도어입니다. 24T 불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 네, 화면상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픽스창, 통유리창 들어갔고요. 여기는 이렇게 라운드 창이 들어왔습니다. 라운드 창은 따로 KCC에서 나오는 제품은 아니고요. 이건 알루미늄으로 저희가 따로 주문을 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유리는 똑같이 24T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자, 안방 앞발코니 창이고요. 뉴프라임 140 제품, 그리고 자동 핸들 24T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네, 안방창입니다. 와이드 230 제품 들어갔고요. 내부 22T 줄서리 유리, 외부는 22T 보이는 유리 들어갔고요. 자동 핸들 앞뒤로 달았습니다. 네, 화장실 창입니다. 와이드 230 제품 이중창 들어갔고요. 내부 22T 불투명 유리, 그리고 고정 손잡이, 외부 22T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네, 작은 방입니다. 이 창 이제 뉴프라임 242 제품이고요. 여기는 바로 문을 열면 외벽이 있는 관계로 이렇게 242 제품 들어갔고요. 내부 24T 줄서리 유리 들어갔고 외부 24T 로우 유리, 자동 핸들 앞뒤로 달았습니다. 네, 주방창입니다. 주방창도 아까처럼 바로 문을 열면 외부입니다. 뉴프라임 242 제품 들어갔고요. 내부 24T 불투명 유리, 외부 24T 로우 유리 들어갔고 자동 핸들 앞뒤로 달았습니다. 네, 뒷베란다 나가기 전에 있는 창이고요. 터닝 도어 들어갔습니다.
네, 뒷베란다 창이고요. 뉴프라임 140 제품이고 자동 핸들, 그리고 24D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자, 이 집의 경우에 저랑 계약하셨던 이제 고객님께서는 이제 이 집의 아드님이시고요. 자, 이 집을 실제 거주하실 분들은 이제 부모님입니다. 쓰시기 조금이라도 더 편리하시라고 이제 전체 다 화장실을 제외한 전체 다를 다 자동 핸들로 달았고요. 전체 샤시는 총 8틀 들어갔습니다. 터닝도 2곳, 그리고 아까 설명해 드렸던 이제 라운드 고유리창 들어갔고요. 전체 샤시 교체 비용은 890만원 들어갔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